안녕하세요. 금일 소개드릴 내용은 시월 수주 실적에서 한국조선소가 세계 일 위를 차지한 소식과 선박시장의 실적 및 선종별 향후 시장 상황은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년 한 해 동안 선사들이 발주한 선박의 척수가 얼마나 많은지 통계치로 확인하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박 발주 관련 통계치는 영국의 조선해운 시황 분석업체인 클락슨 리서치의 데이터를 인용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올해 발주 선종에서 제일 핫하였던 컨테이너 운반선입니다. 만 이천 티유 이상의 컨테이너 운반선 일월에서 시월까지 누적 발주량을 살펴보면 이천이십 년은 백이십삼만 씨지티, 척수로는 열여섯 척, 이천이십일 년은 천백구만 씨지티, 척수로는 백팔십육 척입니다. 증가율에서 씨지티는 플러스 팔백이 퍼센트, 척수는 플러스 천육십삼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클락슨 통계에서 언급이 없는 피더 컨테이너선 등에 대한 누적 발주량을 고려한다면 전체 발주량은 상당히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두 번째는 한국조선소의 효자선종인 엘엔지 운반선입니다. 십사만 큐빅미터 이상의 엘엔지 운반선 일월에서 시월까지 누적 발주량을 살펴보면 이천이십 년은 이백삼십구만 씨지티, 척수로는 스물여덟 척, 이천이십일 년은 사백칠십육만 씨지티, 척수로는 쉰다섯 척입니다. 증가율에서 씨지티는 플러스 구십구 퍼센트, 척수는 플러스 구십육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엘엔지 운반선의 발주 척수가 이천이십 년 대비하여 거의 두 배 수준이므로 해당 선박이 건조되고 인도되는 이천이십삼 년과 이천이십사 년 조선소 경영이익은 크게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세 번째는 한국조선소의 전통 강자로 여겨지는 유조선입니다. 초대형 원유 운반선인 브이엘씨씨, 일월에서 시월까지 누적 발주량을 살펴보면 이천이십 년은 구십만 씨지티, 척수로는 스물한 척, 이천이십일 년은 백사십이만 씨지티, 척수로는 서른세 척입니다. 증가율에서 씨지티는 플러스 오십팔 퍼센트, 척수는 플러스 오십칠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수에즈 막스급 원유 운반선 일월에서 시월까지 누적 발주량을 살펴보면 이천이십 년은 칠십이만 씨지티, 척수로는 스물네 척, 이천이십일 년은 삼십삼만 씨지티, 척수로는 열한 척입니다. 증가율에서 씨지티는 마이너스 오십사 퍼센트, 척수는 마이너스 오십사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프라 막스급 원유 운반선 일월에서 시월까지 누적 발주량을 살펴보면 이천이십 년은 칠십사만 씨지티, 척수로는 스물여덟 척, 이천이십일 년은 백이십삼만 씨지티, 척수로는 마흔일곱 척입니다.
증가율에서 씨지티는 플러스 육십육 퍼센트, 척수는 플러스 육십팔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올해 탱커 시황은 좋지 않은 실적을 보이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한창이었던 이천이십 년 초반에는 원유 운반선의 운임비가 급상승하였는데 그 이유는 원유의 소비가 급감하면서 생산되는 원유를 해상에 저장하는 시설로 이용하기 위한 수요가 폭발하였기 때문입니다. 그 이후 코로나 상황은 심각하게 변하면서 원유 소비 감소 및 원유 생산도 동반 감소하여 선박 운임비는 하락하게 되었습니다. 탱커선의 운임비는 다른 선종과 동일하게 석유 소비가 증가하면서 원유의 물동량과 함께 증가하게 되면 탱커선의 수요 증가 및 운임비도 함께 동반 상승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년에는 주요 선진국에서 시작하여 위드 코로나로 경제활동 재개, 여행 및 레저 활동 활성화, 산업의 생산시설 가동률 증가로 석유의 소비는 증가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 결과로 주요 산유국은 현재의 고유가 및 수요 증가를 바탕으로 원유 생산량이 증가하게 될 것이며 증산 물량을 운송할 선박 수요가 증가하면서 운임비도 함께 상승하는 사이클을 형성하게 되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내년 탱커 시장을 긍정적으로 전망하여 봅니다. 네 번째는 한국조선소에서 중국으로 넘어간 선종민 벌크선입니다. 벌크선 일월에서 시월까지 누적 발주량을 살펴보면 이천이십 년은 칠십오만 씨지티, 척수로는 스물두 척, 이천이십일 년은 이백삼십사만 씨지티, 척수로는 칠십일 척입니다. 증가율에서 씨지티는 플러스 이백십이 퍼센트, 척수는 플러스 이백이십삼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올해 상반기 중국의 원자재 수요 폭등과 최근에는 에너지 원자재인 석탄 등의 수요가 폭등하면서 운임비는 상승하였으며 벌크선의 발주도 이천이십일 년 상당히 양호한 편이었습니다. 올해 발주한 선박의 선가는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클락슨의 신조 선가지수를 살펴보면 이십일 년 시월의 지수는 백오십이 점 이팔이며 올해 일월 백이십칠 점 일일 포인트 대비하여 플러스 이십 퍼센트 상승한 수준입니다. 클락슨 통계치에 잡히는 선가의 추이를 보면 초대형 유조선 브이엘씨씨는 일억 팔백만 달러, 수에즈 막스급 유조선은 칠천사백오십만 달러, 아프라 막스급 유조선은 오천구백만 달러, 초대형 컨테이너선 이만 이천 티유에서 이만 사천 티유는 일억 팔천삼백오십만 달러, 엘엔지 운반선 십칠만 사천 큐빅미터급은 이억 삼백만 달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선가는 하반기에 접어들면서 후판 가격 상승분과 원자재 인상분이 선가에 반영되면서 선가를 끌어올리고 있는 것입니다. 클락슨의 통계치에 따르면 시월 한 달간 전세계 선박 발주량은 이백십삼만 씨지티이며 한국은 발주량 중 백십이만 씨지티, 오십이 점 육 퍼센트를 수주하여 중국이 수주한 팔십일만 씨지티, 삼십팔 퍼센트를 넘어서게 되어 시월의 수주량에서 일 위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올해 국가별 누적 수주 실적을 살펴보면 중국은 천구백구십삼만 씨지티 칠백오십육 척 사십구 퍼센트이며 한국은 천오백칠십구만 씨지티 삼백칠십삼 척 삼십구 퍼센트입니다. 일본은 삼백칠십일만 씨지티 백칠십사 척 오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저조한 실적을 보였습니다. 누적으로 살펴본 순위는 여전히 중국이 한국을 앞서는 실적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한 해의 선박 발주 실적은 내년을 걱정하게 만드는 수준입니다. 항상 꼭지를 찍으면 내려가는 길만 남게 되므로 시장은 벌써 걱정을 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컨테이너선 섹터를 보면 플러스 팔백 퍼센트 이상의 실적을 보이면서 향후 선박의 인도 시기가 도래하는 이천이십삼 년을 걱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올해는 대형 해운동맹 선사들의 발주가 있었기에 내년은 올해와 같은 대규모 발주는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특히 해운동맹 중에서도 일본 엔와이케이, 올, K라인의 합병법인 원에 주목하면 좋을 듯 합니다. 컨테이너선 시장 소식에 따르면 일본 선사원은 이십오억 달러 규모의 컨테이너선 발주를 고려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건조 조선소로 고려 중인 곳은 한국 대형 조선소 세 곳, 일본 니혼 십야드, 중국 후동중화 조선소, 알엔 조선소, 양쯔장 조선소가 물망에 오르고 있습니다. 발주하는 선박의 형태에 따라 한국과 중국 조선소의 명암이 갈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일반 기름을 사용하는 스크러브 탑재 선박의 경우는 중국 조선소가 선가 측면에서 경쟁력이 있으며 엘엔지 이중 연료 추진 선박으로 발주가 이어질 경우는 한국 조선소가 기술 및 선가 측면에서 경쟁력이 있다 할 수 있습니다. 엘엔지 섹터를 보면 친환경 연료로 각광을 받고 있는 천연가스의 수요는 지속적으로 증가하게 될 것입니다. 코로나로 가스전 개발이 지연되었던 프로젝트들이 다시 재개되면서 천연가스 생산량이 증가할 것이며 세계 최대 천연가스 수요처인 중국이 친환경 연료로 정책 전환을 시도하고 있으므로 천연가스 수요는 지속 성장할 것입니다. 한국의 경우도 석탄 발전을 줄이며 탄소 배출을 최소화하는 정책이 발표되면서 내년부터는 천연가스의 수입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일본, 아시아 국가 및 유럽의 가스 수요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으므로 가스를 운송하는 선박의 수요도 동반 상승하게 될 것입니다. 이 같은 시장 상황에서 엘엔지 운반선 발주는 내년에도 이어질 것으로 예상을 하여 봅니다. 탱커 시장은 앞에서 언급드린 바와 같이 내년에 긍정적인 방향으로 전환될 것으로 예상을 하여 봅니다. 한국조선소는 내년부터 수주에도 집중을 하여야 하지만 올해 수주한 선박을 어떻게 잘 건조할 것인지에 집중하여야 할 것입니다.
내년에 우려되는 부분은 선박 건조에 필요한 생산 인력의 부족입니다. 앞에서 살펴보았듯이 한국의 대표 건조 선종인 대형 컨테이너선, 엘엔지 운반선의 수주 실적에서 작년 대비하여 팔백 퍼센트, 백 퍼센트 이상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건조 인력도 건조 물량 증가와 비례하여 추가 투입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현재 조선소 상황은 조선소가 어려울 때 구조조정으로 많은 인력이 감축되어 현재의 수주 물량을 건조하기에 역부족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같은 상황에 한국조선소는 생산 인력 수급에 철저히 대비하여 선박 건조 공정에 차질이 없도록 하여야 할 것입니다. 또 다른 문제는 원자재 쇼티지 문제입니다. 최근 뉴스에서도 볼 수 있듯이 자동차 반도체 부족으로 자동차 생산 차질, 요소수 부족으로 물류 운송 트럭이 멈추는 대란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선박에 있어서도 다양한 장비, 선박 엔진, 원자재가 소요되고 있기 때문에 선박 건조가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내년 중반기 이후로는 전 세계 경제도 회복되기 시작하면서 원자재 수요 증가에 따른 수급 및 구매 가격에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같은 상황에 대하여 각 조선소는 준비를 철저히 하여 대응하여야 할 것입니다. 한국조선소는 두 달 남은 기간 동안 수주를 이어가면서 내년의 수주는 어떤 방안으로 이어갈 것인지 준비를 철저히 하여야 할 것입니다. 한국조선소의 대박 수주와 발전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